건배, 건배. 자, 어머님의 건강을 위하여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, 자, 우리 소 한 마리 먹습니다.
야야. 고기 탄다.
갈비살 한 판, 자. <laughs> 야호. 맞아.
아, 고기 타, 고기 타.
<laughs>
나 금년에 오늘같이 꼬시건 날은 없, 없네.
그것도 소고기로 한우로.
소고기도 없어, 한우로.
<laughs> 거기다 육회에다가 <laughs> 된장찌개도 증지고. <laughs> 야, 오늘 진짜 고기 실해요. 이제 갈비도랑은 저리 가라야 이제. <laughs> 오늘부터 여기야. <laughs> 나중에 빠용.
빠빠이.
짬 나중에 빠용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찍는다. 아싸.
아유, 잘 먹으네.
저희 너무 잘 먹고 컨디션 좋죠.
고기 탄다.
오랜만에. 아유 참 감사합니다.
고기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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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<laughs> 자, 자 건배. 이야, 막장 건배. 자, 어머니 지금 소주 세 잔째예요. 와. <laughs> 어떻다고? 어?
응.
거기에다 먹으니까 어떻다고?
세잔 아니, 이거 다 먹을 거야. 아니.
<laughs> 거기에다가 소주 먹으니까 소주가 달다고?
음, 진짜 닭이 달아.
<laughs> 아, 달다, 달다, 진짜. 여기 진짜 괜찮아요. 다음에 일로 와요. 갈비도로 저리 가라요. <laughs> 안녕. <laughs>